아, 다 갖고 온 건 자기들 새야. 오늘까지 휴일이긴 하네.
빈보 분보후에 미꽝.
이 꽝이 뭐야?
다낭에서 미꽝 많이 먹었는데. 와, 여기 맞지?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들어? <laughs>
까만.
까먼. 이야, 이게 분보 맞아?
맞아. 좀 일반 쌀국수하고는 좀 다르긴 해.
얼큰한데?
그러니까 약간 매콤하대.
야, 이거 완전 해장인데? 소고기국 같은 그 빨간 소고기국 같은 느낌 나면서 맛있네.
약간 탱글탱글한.
조금 쫄깃하지 않은 우동 면발 같은, 그지?
그지?
휴게소.
맞아, 맞아. 형아,
코이가 맛있다고 할만하네.
가격이 너무 싸.
2,500원.
2,500원. 지금 그러니까 호치민 와서 음식 먹은 것 중에 제일 싸.
와, 저렇게 소고기 들어가 있고. 와, 진짜 확실히 우리가 좀 더 나가서 로컬을 먹으니까는 확실히 좀 더 싼 거 싸하잖아.
맞아. 그렇게 외곽도는 아니야.
분보후에.
분보 후에.
편집을 하러 스벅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다른 쇼핑몰 좀 시원한데 저희는 산책을 좀 하면서, 아우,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여기 싸도라 있는 데에서 촬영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질입니다.
야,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무 관심도 없으실 텐데 <laughs> 저희는 진짜 이것 때문에 호치민을 왔다고 과언이 아닐 정도로 코이 여행, 코이 투어.
과언이 아니지. 코이 투어.
저희가 코이티비라는 베트남 그 유튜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110, 120만 채널인데 우리가 우리를 유튜브를 하면서도 되게 팬심이 가득한, 그지?
120만. 그치.
넌 나 때문에 되게 뒤늦게 빠지긴 했는데, 그지?
맞아.
나보다 더 빠져가지고 지금 맨날 코이 타령을 해가지고 아, 결국은 우리가 코이티비 때문에 베트남까지 왔다.
<laughs> 왔다.
저희에게는 굉장한 랜드마크입니다. 그래서 코이티비를 정복하러 왔다.
맞아. <laughs>
다행인 건, 뭐 불행인 건데 여기가 이제 오늘은 또 쉬는 날이야.
쉬는 날이야.
독립기념일 때문에 오히려 좋아.
맞아.
그 사람들 있고 왔다 갔다 하면 그들 업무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쉬는 날 저희가 한가롭게 찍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맞아. 지장이 있고
아, 럭키 비키야.
럭키한 상황이야.
베트남에서 지금 찍을 수 있는 위스키의 여건이 한정돼 있어. 이 주제는 면세점에서 꼭 사야 할 위스키야.
맞아.
그래서 오늘의 반스키
로크로몬드 18 인치 무린입니다.
로크로몬드 18년 인치 무린.
인치 무린. 자, 빠르게. 로크로몬드는 디오픈이라고 하는 세계 메이저 골프 대회 제일 오래되고 제일 이제 뭐 역사가 깊은 디오픈을 공식 후원하는 증류소입니다. 그리고 이 로크로몬드가 글렌 스코시아를 비롯한 여러 증류소를 갖고 있고 스코틀랜드에서 유일하게 single malt, grain, 그리고 blend 원액을 생산하는, 여기 이제 로크로몬드라는 거는 로크는 호수, 로몬드 호수라는 뜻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큰 담수호. 이제 이거랑 이제 글렌고인도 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이제 하이랜드 지역이지만 이제 로우랜드랑 인접해 있어서 같은 수원지를 쓰고 있고, 인치무린은 이제 로크로몬드가 여러 가지 여러 증류소들을 갖고 있는데 증류소라고 명명을 공식적으로는 하진 않지만 증류소입니다.
같은 수원지를 쓰고. 인치무린이 뭡니까?
근데 그런 증류소 중에 하나 인치무린이란 이제 증류에서 나온 18년도 두 가지 버전이 있어. 로크로몬드 증류에서 나온 18년과 이제 인치무린에서 나온 18년이 있는 거야. 근데 이 로크로몬드 이름은 같이 쓸 수 있는 거지. 여기 거니까 인치무린이. 여기는 버번을 세 종류로 쓰는데 버번 cask, 그리고 버번 리필된 버번 cask, 그리고 recharge된 버번 cask를 쓰는 거야.
도수는
도수는 46도. 가격은 면세가 10만 초반 1리터에 신라면세점에서.
1리터에 신라면세점. 저희는 신라면세점에서 S 리워드 지원을 좀 받은 걸 보태가지고 더 싸게 사긴 했습니다. 일단은 로크로몬드는 엔트리 오리지널가 12년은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 이상급들은 다 평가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18년은 아주 기대가 되는 제품이고, 그래서 면세점에서 어떤 위스키가 18년짜리가 10만원 초반 합니까?
맞아. 아유, 찌.
1리터인데.
그러니까 1리터인데.
이거는 일단은 먹어봐도 나는 14년 먹어봤을 때도 맛있었기 때문에 이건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 있다.
그치?
바로 뜯다.
바로 떴다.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상황.
그리고 우리가 가면 문을 닫아 일단. <laughs> 하나, 둘, 셋. 와, 이렇게 해서 코이티비를 정복했다.
야, 이게 바람 불 일이야? 논칠 필터.
야, 향이 되게 fruity해. 그 향에서도 아직은 피트는 향은 나지 않아. 피트를 잘 쓴다고 하는데 색은 되게 진하고.
그치. 글렌그란트 15년에 약간의 어떤 스모키함이 가미된 그런 정도고, 조금 아쉬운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18년의 숙성에 조금 못 미치지 않나, 뭐 그런
혀가 들어가는 순간 쫙 단 느낌이 들었어.
단.
쨍달에 스파이시하고 약간의 되게 은은한 smoky에 blended의 느낌도 좀 나면서
여기에 스트레이트 넥을 쓴 증류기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연속식 증류기를 쓴 거야. 뒤에 보면은 그림이 있어. 요 연속식 증류기를 써서 요런 약간 연하고 약간 부드러운 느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좀 안정적인 맛이야. 그리고
안정적이야. 뭐 이렇게 튀고 불쾌한 맛은 없어요.
맞아, 불쾌한 건 없고.
이거는 근데 나 지금 14년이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 분위기를 바꿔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코이티비 내일 올게요. 또 만나요.
물고기도 있네. 우리는 이렇게
여기는 로몬드 호수.
로몬드 호수입니다.
갑자기 스코틀랜드로 왔어.
이 정도는 돼줘야 view지. 자, 따랐고요. 제가 이제 14년을 들고 있고 브라질이 18년을 들고 있어서 바로 직접 비교 한번 들어가 볼게요.
18년.
14년 향, 좀 blended 향이 좀 많이 나.
그치, 18년이 훨씬 나.
향은 근데 18년이 나. 너 일단 14년 먼저 먹어봐.
14년 먼저입니다. 확실히 피트가 나는 살짝보다는 조금 중약 정도?
살짝 있어. 난 그 정도는 아니야.
blended였던 그런 느낌들이 좀 더
좀 더 있어. 어제 저희가 조니 워커 블랙을 보면서 느꼈는데 조니 워커 블랙보다 조금 더 spicy하고 좀 더 쨍한 느낌이 있는 느낌?
조니 워커 블랙의 강버전.
일단 그러면 그렇지.
그렇다고 더블 블랙은 아니고.
물 한 잔 먹고.
이제 18년.
8년.
향은 좋은데 약간의 그런 느낌들,
그래. 그레인스러운 느낌들.
그레인스러운. 아, 근데 그 안에서 약간 과실향이 좀 도드라지긴 해.
야, 비교해서 먹으니까 차이가 난다.
맛이 차이가 나. 맛은 먹기에 되게 이게 훨씬 부드럽고 수월해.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더 강하네요. 확실히 숙성 연수가 있어서 그런가.
진짜 포근한 느낌이 있어.
마지막에 살짝의 스파이시가 쳐주긴 하는데 좀 더 먹기 편한 느낌 들어. 같은 46도잖아.
어떤 분이 야, 피트랑 스모키가 뭐가 달라요? 얘 먹어보면 돼. 여긴 피트, 여긴 스모키. 그렇게 느낌이 좀 나올 것 같아.
근데 여전히 둘 다 그레인스러움은 분명히 있는데 그게 누구에게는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저는 위스키를 좀 레인지를 넓게 먹어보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또 위스키이지 않을까.
맞아.
왜냐면 가격 대비 말이 안 돼.
맞아. 가격도 그렇고 약간 재밌잖아. 좀 맞아.
무조건 쉐리 이런 건 나는 옳다고
종류의 다양성을 좀 다 이제 포용하면서 먹어야 위스키도 재밌는 거고. 이게 6만 원, 6만 원, 10만 원.
8만 원 돈? 6만 원 돈? 이건 10만 원 돈. 그러면은 솔직히 두 개 사도 16만 원인데 <laughs> 2리터가 2리터.
맛의 좀 다양성을 좀 즐기면서 그 방안으로는 가장 좋지 않나. 그러면 이제 로크 로몬드 14, 18을 또 한번 가격은 사실 두 배 가격이에요.
진짜 로크로몬드?
얘도 두 배, 얘도 두 배. 거의.
이제 그만 사자.
그 로크로몬드 좀 뭐 보내주셔도 좋고요.
누구한테 보내줘?
수입사 <laughs> 보내줘야 이게 정확하게 비교하고, 아니 뭐 할 수 있는 거죠.
아, 수입사. 협찬 환영합니다.
주세요.
지금까지 <laughs>
<laughs> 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행을 떠납시다. 비는 그치지 않네요. 우리는 모닝을 타고.
모닝을 타고 껌승집으로 고! 껌승집 왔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껌술집입니까? 오.
거기에 계란 후라이 추가 뭐 할 수 있어. 두부, 소세지, 피자칩.
아니, 뭐를 꼭 추가하라 그랬어. 계란 후라이를.
서 에드워드 있다.
어디야, 이게 왜 있어? 먹어봅시다.
야, 여기 맥주 마음에 든다. 어?
아, 시원하다, 시원해.
맥주 마음에 들어. 막 이 연기가 보일래? 연기 아니라 수증기.
와,
맛깔나게 보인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며. 거칠고 질긴데?
다른 껌집은 좀 얇게 나오는 집이 많아요. 고기가. 근데 고기가 어마어마하네. 이게 껌땀이 깨진 쌀이야. 깨진 쌀밥이야.
아, 껌땀이 시시.
껌땀이.
껌슴은
밥에 돼지고기 고정하는 과정에서 막 깨진 쌀이 있어요. 그거 모아다가 밥해서 하는 게 그 깨진 쌀의 그거. 그러니까 일부러 쌀이 깬 게 아니라 옛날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는 호치민에서 뭐 꼭 한번 들르는 스팟 중에 하나, 벤탄시장.
<laughs>
근데 여기는 뭐 살 게 아니라 그냥 구경하는 정도로만.
와우, 두리안 냄새. 와, 두리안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Passion fruit mango mango.
저번에 먹었잖아. 또 먹었지? 아, 비가 안 오게 이렇게 호치민 거리를 걸으니까 좋군요. 여기는 사이공 스퀘어. 조금 더 깔끔한 분위기, 약간 동대문 느낌이구나. 이제 동대문 느낌.
동대문 느낌.
여기는 옷이 위주로 이렇게 있구나.
잘 여기
여기냐? 집이 여기냐?
바지.
있어요. 이렇게 지가 있고. 아, 그 부이비엔이 뭐 요 정도는 돼야 VBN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사람이 많진 않네. 오늘 비가 안 와가지고 그나마 좀 번화하긴 한데 내가 생각했던 것 정도는 아직 아니고요. 그래도 한번 분위기를 한번 느껴봐야겠죠. 아, 오늘은 누님들이 댄스쇼를 벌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아닌가?
한국.
우연히 들른 곳에 위스키가 이렇게 소량 배치되어 있는 2층 부이비엔 바.
view가 좋아. 위치가 좋아.
view가 좋네. 그러게. 한 7시쯤 좋은 구경하다가 집에 갑시다.
위스키 향이 싹 올라오네.
몽키 숄더랑 조니 워커 블랙을 시켰어. 가격이 어느 정도 합니까?
가격이 한 8,000원 정도?
한 잔씩 반?
8, 9,000원 정도?
그리고 맥켈란 12년이 16,000원 정도.
16,000원 정도.
야, 근데 이게 위스키 종류 많지 않은데 가격이 뭐 비싼 것도 아니고 안 비싼 것도 아니고
근데 베트남 물가치고는 비싸지, 사실.
자리값이 또 있으니까.
자리가 좋아.
짠!
몽키숄더가 원래 이런 맛이었나?
우리 한 3년 만에 먹는 거야.
너무 오래됐는데? 블랙도 좋다.
야, 몽술보다 블랙이 훨씬 낫다 확실히요.
그치?
이게 비교해서 먹으니까 이거는 그래도 몰트인데 blended가 훨씬 나아.
그러니까 blended가 맛을 잘 진짜 blending 한 거야. 진짜 블랙이 지금은 블랙이 훨씬 낫어. 역시 더운 데서 위스키 먹으면 약간 확 올라오는 게 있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들어가자, 야.
Wow, 비 thị tinh.
뭐 나왔어? 소주잔?
아, 잔.
어.
야, 베트남에서 소주잔 먹네. 사이공 맥주와 소주, 싸소.
유리 잔여물과 같이 먹으라고 따라주네, 여기다 다시 새 거를. 와, 충격적이었어.
모타이바.
요, 모, 타이바, 요, 모, 타이바, 어? 이거 얼마야, 참이슬?
7,000원인가? 아하.
너 새로 따랐어?
어?
언제 따랐어? 가만. 진짜 맛없어. 라면 스프 뿌린 것 같아. 여기 똑같. <laughs> 바꿔준 잔도 이가 나가있다. 어. 아. 아. 아.
소주잔 필요하구나.
어. 허미? 아, 뭐야?
One more.
아.
어차피 먹다 보면 또 먹어.
그래. 선물 다 뺏겼어.
없었어. 기분 좋잖아.
기분 좋겠지.
잔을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잔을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